슬라이트 엣지 제십일 장 슬라이트 엣지 달인 되기 제육 편 시작합니다. 나는 결국 용기를 내서 차 시동을 끄고 안으로 들어갔고 단언컨대 영업 역사상 최악의 설명을 늘어놓았다. 그들은 아무것도 사지 않았다. 완전한 실패였다. 그러나 차로 돌아왔을 때 나는 의기양양했다. 영업은 망쳤지만 인생에서 승리를 성취했기 때문이다. 며칠 후 우연히 한 번 더 그 기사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일이 생겼다. 또 차에 앉아있을 때였는데 이번에는 교통체증에 걸렸다. 차창 밖을 내다보다가 도로 위의 차들이 옴짝달싹 못하는 이유를 알았다. 하필이면 그때 장례 행렬이 지나고 있었다. 따라가는 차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았다. 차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나는 영구차에 누워있는 사람에 대해 생각했다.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걱정하면서 한평생을 살았을까? 그러다 갑자기 궁금해졌다. 장지까지 긴 행렬이 이어지고 장례식장에서 수천 명이 울고 수백만 명이 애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을 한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다. 우리가 동상을 세우려는 사람들, 마틴 루터킹, 간디, 마더 테레사, 링컨을 위해 어마어마한 장례식이 거행되고 수많은 군중, 심지어 나라 전체가 애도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를 걱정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산 사람들이다. 파급 효과와 달인 되기에만 집중하자.
슬라이트엣지 독자 이야기. 딸을 낳고 나머지 정부의 여성, 유아, 어린이를 위한 모자 영양공급 보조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에 분유를 살 여유조차 없었거든요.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확실하게 현실 파악이 되는 시기였죠. 저는 이십 대 초반이었고 인생의 모든 면에서, 즉 재정 상태, 가족, 건강, 종교, 친구, 즐거움, 그리고 자유 등 모든 것들이 빠르게 소용돌이치며 추락하고 있었죠. 당시 저의 모습은 그 전 오 년간에 걸쳐 제가 내렸던 결정들의 결과라는 것을 알았고, 그 결정들은 나를 점점 더 깊은 나락으로 끌어내리고 있었죠. 권리를 주장하는 인생에서 책임을 지는 인생으로 옮겨가야 한다는 사실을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결심했죠. 매일 아기를 돌보면서 더 피플 네트워크라는 티비 채널을 틀어놓았습니다. 한눈을 팔 때마다 티비를 보면서 나를 다잡아주는 지혜와 통찰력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즈음에 나는 제프올슨의 슬라이트 엣지 설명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분은 슬라이트 엣지가 자신의 삶을 잘 이끌도록 도움을 주었다고 말하면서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한다 라고 덧붙였지요. 오랜 실천과 투자의 마지막 이십 퍼센트에서 모든 보상이 나온다고 하더군요. 그때 나는 믿음이 필요했고, 그래서 그날 슬라이트 엣지 철학에 대한 그의 믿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후 오 년간 나는 슬라이트 엣지에 따른 결정을 내렸고, 그것은 자잘한 판단 착오가 아닌 긍정적인 작은 실천을 하자는 결정이었죠. 내가 내린 올바른 결정은 나를 성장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힘겨웠던 그 시절을 결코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한눈 팔고 다시 돌아오기를 무수히 반복했죠. 그러다가 정작 나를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개선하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었고 배운 것을 적용했습니다. 직장에 나갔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장기 비전을 세우고 쉽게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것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내가 성공하면 내 덕분이고 실패해도 내 탓입니다. 아무도 비난할 수 없고 하지도 않을 것이며 하지 않았습니다. 쉬웠을까요? 천만에요. 가치가 있었을까요? 매우 그랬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법의 이십 퍼센트 슬라이트 엣지가 선물한다는 상황 역전을 경험했습니다. 재정 상태와 가족, 건강, 믿음, 친구를 다시 얻었고 즐거움과 자유도 따랐습니다. 나는 슬라이트 엣지의 효과를 입증하는 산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이십 개국이 넘는 나라를 다니며 슬라이트 엣지 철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나만의 슬라이트 엣지 차트를 개발했는데 그것을 이용해 딸이 한눈 팔지 않고 무술 검은 띠를 따고 하루에 자기계발서 십오 페이지씩 독서하는 습관을 들이고 비판적 사고 기술을 개발하도록 도왔습니다. 제 딸이 최근 열여덟 살이 되었고 이탈리아로 십구 일간 여행을 떠났습니다. 딸 아이 때문에 저도 설레기도 하고 약간 슬프기도 합니다. 딸이 그립지만 잘 지낼 것으로 믿습니다. 어쨌든 슬라이트 엣지 철학은 지금 딸의 디엔에이의 일부분입니다. 지금 제겐 세 살 된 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슬라이트 엣지 덕택에 지금은 둘째 아이에게 줄 분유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아트 조낙, 텍사스주 휴스톤. 제십일 장 요점 정리. 달인의 경지는 길 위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시작된다. 실패는 길에서 벗어나는 순간 시작된다.
간절한 바람은 불편하지만 바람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다. 현재 있는 곳과 있기를 원하는 곳 사이의 간격을 줄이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첫째, 현재를 내려놓고 목표점으로 이끌리거나, 둘째, 목표를 내려놓고 다시 알림 버튼을 눌러 현재에 머무는 것이다. 숙련의 경지에 첫 발을 내디딜 때는 혼자서 가게 될 가능성이 크다. 김예숙의 몸 튼튼 마음 튼튼에서 전해드리는 슬라이트 엣지 제십일 장 슬라이트 엣지 달인 되기 제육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